50년 전통 명문사학이자 꿈을 찾아주는 학교. 신명여자고등학교. 한 사람이 나선 길. 그 길은 박애의 길이자 봉사의 길이었으며 애국의 길이었습니다. 그 뜨거운 열정과 흔들리지 않는 신념이 위대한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재단의 신념과 함께 신명여자고등학교가 걸어온 길은 학생들을 위한 발걸음으로 가득합니다. 신명여자고등학교는 박애, 봉사, 애국이라는 가천 이기려 박사님의 건학이념을 슬기롭게, 아름답게, 성실하게 실천하며 꿈과 끼를 마음껏 키우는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개방형 교육과정, 특화된 입시 프로그램, 전문가 컨설팅, 1대1 개인별 맞춤 상담, 다양한 진로활동과 공동교육과정, 고교 학점제 시행 등 유연하고 탄력적인 교육 시스템으로 학생들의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신명여자고등학교. 신명여자고등학교는 튼튼한 재단, 신명인을 위한 교육시설, 든든한 장학금, 남다른 교육과정과 휴식공간까지 오롯이 학생들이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교육환경 조성으로 늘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신명여고에서 제가 가장 자랑거리라고 뽑을 만한 장소는 바로 가천관인데요. 이번에 새로운 리모델링을 통해서 공부에 집중도 더 잘 되고 학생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서 자습을 하거나 야자를 할 때 너무도 적합한 학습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친밀한 사제지간도 신명여고의 자랑거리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께 모르는 문제나 어려운 개념, 원리에 대해 질문드리면 과목별 온 오프라인 질문방을 모두 활용하여 자세하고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십니다. 학업이나 진로 관련 프로그램 운영 외에도 면담을 요청하면 흔쾌히 상담을 해주셔서 학력 향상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신명여고는 고교학점제 준비학교로 학생들이 자유롭게 자신이 배우고 싶은 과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와 관련된 동아리를 자율적으로 친구들과 개설할 수 있고 계열 학과별 프로그램이 매우 잘 구성되어 있어서 진로 탐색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신명여고에는 다양한 학교 행사가 있는데요. 그중 신명 골든벨과 소양제, 체육대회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신명 골든벨의 경우 가천 길재단의 후원으로 입상자의 경우에는 해외 연수 혹은 장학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본선 진출 기회가 되면 내년에도 꼭 참여하고 싶은 행사입니다. 그리고 학술 활동이 중심인 소양제와 교내 체육대회는 세개 학년이 함께 어우러지는 행사로 학교 구성원들의 유대감과 소속감을 다질 수 있는 매우 훌륭한 기회입니다. 여러분들도 신명인이 되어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슬기롭게, 아름답게, 성실하게. 새로운 길을 만들어가는 신명여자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의 꿈을 키워보세요.